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 드디어 삼성전자가 칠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물론 장중이긴 하지만 어쨌든 사상 최초로 칠만 원을 돌파했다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육만 구천칠백 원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일단은 칠만 원 고지를 한번 찍었다는 게, 어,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자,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장중에 육만 오천 원까지 찍었고요. 장 초반에는 좀 떡상을 하는가 싶더니, 어, 힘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육만 사천사백 원에 마무리를 했는데 이것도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오른 겁니다. 오늘은 우선주의 상승폭이 조금 더 컸는데, 어, 보통주도 뭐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으니까요. 긍정적으로 저는 평가를 합니다. 여전히 상승세는 꺾이지 않고 있고 신고가를 계속해서 경신해 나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봅니다. 우선주의 외국인 흐름이 지금 안 좋은데요. 다 파란색 불 들어와 있죠. 육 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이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이 엄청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오히려 오르고 있죠. 그 개미 중에 한 명이 바로 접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님 중에도 아마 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아, 왠지 흐뭇하네요. 코스피와 코스닥을 잠깐만 살펴보고 제가 삼성전자의 호재를 또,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스피를 보면 개인과 외국인이, 어, 순매수세를 보였고요. 기관만 또 많이 팔았습니다. 코스닥은 개인만 순매수를 했는데 확실히 외국인이 요즘에 코스피로 많이 유입이 되고 있죠. 코스피도 요즘에 자고 일어나면 사상 최고가, 어, 뉴스로 도배를 합니다. 자, 삼성전자의 상승세가 요즘에 심상치 않은데요. 어, 제가 우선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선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올해 삼월 십구일에 삼만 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구 개월 만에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다는 얘기인데, 물론 카카오는 같은 기간 세 배 올랐고 테슬라는 일 년 동안 아홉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뭐 삼성전자가 가장 많이 올랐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일 년도 안 돼서 두 배 가까이 올랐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상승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상승폭이 그렇게 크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바이러스 사태로 폭락한 것을 감안하면 이전 수준을 회복하고 뭐 조금 더 오른 정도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내년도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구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기존 목표가인 칠만 육천 원에서 무려 십팔 점 사 퍼센트나 오른 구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 파운드리 사업의 성장성을 높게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파운드리 업황이 십 년 내 최고 수준이고 인텔과 에이엠디가 신규 고객으로 유치될 거라는 전망도 내놓았습니다.
아직 확정이라고 단정짓기는 이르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입니다. 인텔은 종합반도체 기업이지만 칠 나노 공정에 실패하면서 파운드리 외주화를 선언했는데 인텔보다 미세공정이 뛰어난 기업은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밖에 없습니다. 인텔 입장에서는 좋든 싫든 무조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티에스엠씨는 애플의 대규모 물량으로 더 이상 추가 주문을 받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나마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에 비하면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 인텔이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줄 가능성을 높게 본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를 이길 수 없는 이유로 가장 많이 거론되는 얘기가 고객과 경쟁 관계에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인텔과 삼성전자는 딱히 경쟁 관계도 없습니다. 인텔의 주력은 씨피유입니다. 최근에는 외장 그래픽카드 진출도 선언했지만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반면에 삼성전자는 씨피유와 외장 그래픽카드 사업을 하지 않습니다. 주로 메모리 반도체와 모바일 에이피, 이미지 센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텔의 물량을 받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또 에이엠디를 거론하고 있는데 에이엠디는 지금 TSMC 고객이긴 한데 애플에 밀려서 찬밥 신세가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현재도 티에스엠씨는 애플의 오 나노 물량으로 꽉 찼기 때문에 티에스엠씨에서 에이엠디를 찬밥 취급을 계속하면 유일한 대안인 삼성 파운드리로 갈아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에이엠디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와 경쟁 관계에 있는 업체가 아닙니다. 에이엠디는 씨피유와 그래픽카드를 설계하는 미국 기업이죠. 어, 씨피유에서는 인텔과 경쟁하고 그래픽카드에서는 엔비디아와 경쟁하는 만년 이 위 기업입니다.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모두 오랫동안 이인자 자리를 지켜왔는데 씨피유에서는 인텔을 바짝 추격해서, 어, 최근 주가도 많이 올랐죠. 씨피유 정말 잘 나왔습니다. 벤치마크 결과를 보면, 어, 인텔을 완전히 발라버립니다. 그 정도로 요즘에 잘 나가고 있는데, 어, 사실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애플이나 인텔에 비해서는, 어, 굉장히 작은 기업이죠. 자, 어찌됐든 인텔과 에이엠디의 공통점은 삼성전자와 경쟁 관계에 있지 않은 미국 기업이라는 점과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만이 그들의 제품을 만들어줄 수 있는 유일한 파운드리 업체라는 겁니다. 인텔은 이미 십 나노 수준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칠 나노 이하가 아니면 다른 파운드리 업체에 물량을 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는 이미 칠 나노 이하로 진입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가 아니면 에이엠디 물건을 아예 만들 수가 없습니다. 지금 티에스엠씨의 상황을 보면 가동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추가 수주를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수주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은 충분히 합리적인 추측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수주 규모를 알 수는 없지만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대를 해볼 만하고 한번 거래를 하기 시작하면 성과에 따라서 지속적인 협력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까지 감안을 하면 삼성 파운드리에게는 좋은 기회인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게다가 최근 머신러닝이나 고성능 스마트폰, 아이오티 그리고 암 아키텍처를 채용한 신개념 프로세서에서 파운드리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업황이 십 년 내 최고 수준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이오티는 사물인터넷을 말합니다. 사물인터넷은 모든 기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우리가 침대에서 일어나면 침대가 자동으로 접히고 로봇 청소기가 자동으로 청소를 하기 시작하고 동시에 원두 커피를 자동으로 추출하기 시작합니다. 커피를 마신 후에 양치를 끝내고 현관 밖을 나가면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올라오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릴 때쯤 되면 자동차 시동이 자동으로 걸리면 엄청 편하겠죠. 자, 이게 사물인터넷입니다. 모든 사물이 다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하면서 인간의 패턴에 맞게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가능하기 위해서는 모든 기기에 반도체 칩이 이식이 되어야겠죠. 그리고 무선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무선 인터넷은 전송 속도와 반응 속도가 엄청 고품질이어야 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파이브지에 해당되는데 사실 파이브지는 중계기가 아직 많지 않아서 굉장히 구리다고 혹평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바꿔 말하면 그만큼 파이브지의 먹거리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볼 때는 파이브지는 이제 시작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세계 일 위 기업이고 비메모리 반도체도 십 년 후에는 세계 일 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파이브지 통신 장비에서도 세계 사 위를 하고 있죠. 현재 파이브지 통신 장비 세계 일 위는 화웨이인데, 어, 얘네가 요즘에 미중 무역전쟁으로 국제적으로 고립이 되면서 유럽과 미국에서, 어, 아예 화웨이 장비를 퇴출시킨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완전히 요즘에 맛이 가고 있죠. 그 틈을 삼성전자가, 어, 비집고 들어가서 충분히 반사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는 버라이즌과 팔조 원대 거의 계약을, 어, 체결을 했죠. 반도체와 파이브지 통신은 미래의 핵심 먹거리이고 삼성전자는 이미 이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꿀을 쪽쪽 빨아먹으면서 주가의 상승을, 어, 충분히 이뤄낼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이 분기 기준 파운드리 점유율은 TSMC가 오십일 점 오 퍼센트, 삼성전자가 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삼 위부터는 점유율도 십 퍼센트 미만이고 기술력도 많이 떨어집니다. 글로벌 파운드리, 유엠씨, 에스엠아이씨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기술력이 떨어지는 기업들은 제가 녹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고성능 반도체에서 주로 요구하는 칠 나노 이하의 기술력을 갖추지 못한 기업들입니다. 반면 이유브이 노광기를 이용해서 칠 나노 이하 미세 공정이 가능한 기업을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대만의 TSMC와 삼성전자 딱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현재 스마트폰에 들어간 핵심 두뇌인 모바일 에이피는, 어, 하이엔드급은 오 나노, 그리고 중보급형은 칠 나노에서 제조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 일 위인 퀄컴 칩을 지금 삼성에서 제조하고 있죠. 이유브이 노광기는 대당 이천억을 호가하는데 너무 비싸죠. 그래서 천문학적인 투자 비용이 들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TSMC를 제외하고는, 어, 다른 기업들은 지금 제대로 장비를 들여오지도 못하고 있고요. 양산은 꿈도 못 꿉니다. 심지어 인텔도 칠 나노 진입에 실패했는데 어떤 기업이, 어, 쉽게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칠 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은 삼성전자와 TSMC의 이 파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술이라는 것은 한번 뒤처지면 따라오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마 꽤 오랜 기간 동안, 어, 두 기업이 거의 독과점 체제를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최근 파운드리 업계 가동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업계가 평균 판매 가격을 십 퍼센트 이상 인상했다고 하죠. 당연히 파운드리 세계 이 위인 삼성전자에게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과잉 공급을 해소하기 위해서 파운드리 업체들은 투자를 지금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올해에는 비메모리에 육 조를 투자했는데 내년에는, 어, 두 배나 많은 십이 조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내년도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이십이조 이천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아직까지 삼성전자가 비메모리에서 연매출 이십 조를 넘긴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만약에 예상대로 이십 조를 돌파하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게 됩니다. 최근 반도체 관련 호재가 많은데 스마트폰 수요도 개선이 되고 있어서 내년 일 분기부터는 D램의 평균 판매 가격이, 어, 상승한다고 하고요.
낸드플래시 역시 전반적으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 사이 마이크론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TSMC, 자, 이렇게 반도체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기업들이 모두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걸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도체 호황기를 앞두고 주가가 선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본 삼성전자 목표 주가 중에는 구만 원이 가장 높은데 TSMC나 애플에 비해서는 이것도 굉장히 저평가된 겁니다. 따라서 당장 십만 원 이상을 돌파해도 저는 전혀 이상할 게 없다고 봅니다. 그 정도로 정말 심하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든 말든 여윳돈이 생기는 대로 어, 추가 매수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장기 투자자에게는 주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수량만 생각하면 되고요. 최종 매도 시점에서의 주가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